지금 시간이 5시인데 원래 제가 퇴근을 6시에 하거든요. 근데 오늘 1시간 먼저 퇴근하는 이유가 변기 뒤에서 물이 조금씩 떨어지는 거예요. 오늘 저거 해결해야 오늘 조퇴한 의미가 있다고. 여기는 저희 창고예요. 이렇게 보면 공구들이 딱 많이 들어있습니다. 여기. 으쌰! 어우, 어우씨. 있다. 스패너. 혹시 모르니까 조금 더 작은 스패너. 혹시 모르니까 일자 드라이버. 이렇게 챙깁니다. 필요한 공구들 가지고 왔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이 결석을 풀어버리면 여기 물바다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작업할 때는 수도 계량기 쪽에 있는 물을 끈 다음에 물이 공급되지 않은 상태에서 작업을 진행해야 돼요. 그래서 물을 끄러 우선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물을 끄는 건 얘를 열어서 안 열릴 땐 도구를 써야 돼요. 이렇게 까주면 됩니다. 왜 안 열리지 근데? 이게 겨울에는 진짜 안 열려요. 그러니까 지금 해야 돼 이것도. 네, 물이 지금 안 나오죠? 우선 이거는 안 사고 이 테프론 테이프만 갈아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을 안 먹었어, 생각해보니까.
왜?
저 고구마 몇 개 주워 먹고 안 먹었더니 빨리 꺼졌나 봐.
응.
배고.
그거 안 먹어. 그냥 습관처럼 먹어야 돼, 밥은. 이 테프론 테이프 제거해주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유튜브랑 이것저것 공부해봤을 때 돌리는 방향이 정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를 이렇게 이쪽부터 하는 거예요. 10번에서 20번 정도 감아주면 된다고 합니다.
됐을 것 같아.
아, 아이고, 아이고.
다른 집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없어요. 이런 게 없고 그냥 바로 변기에서 연결하는데 저희 집은 비데가 있기 때문에 비데가 나오는 분배기가 따로 붙어 있습니다. 켜볼게. 아, 샌다 씨.
새?
조금 덜 감았나? 더 돌려야 될 것 같아. 물이? 왜 새? 세 번째 도전. 와. 힘줄 수 있는 자세가. 이거 줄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아하. 아, 왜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놓은 거야? 아이씨. 세 번째 시도. 물 키러 갑니다 또. 세 번째 시도까지 실패했어요. 지금 우선 테프론 테이프를 너무 많이 감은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면서 테이프를 좀 덜 감고 결합을 해보려고 합니다. 안 되면 그냥 변기 불 꺼.
여보, 아예 분수처럼 새는데?
진짜?
어, 다시 잠가야 돼.
아,
그 테이프가 효과가 있긴 있네.
다섯 번째 도전.
아니면은 저거를 그냥 아예 다 새 걸로 바꾸면?
어떻게 새 걸로 바꿔? 이걸로 사서 재도전, 5차 도전.
근데 10,000원이면은 비싸다, 그지?
지금 사온 이 앵글 밸브는 길이가 확실히 좀 길기 때문에 작업하기는 조금 더 수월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얘는 이렇게 짧은 거 말고 좀 긴 스패너로 이렇게 원래 감았던 것처럼 12번.
아까보다 훨씬 편해, 진짜 훨씬.
아, 다행이다. 우와.
키고 올게, 물.
아,
네?
샌다.
어?
새.
오, 위에서 새는 것 같은데?
점점 더 많이 새는 미스테리.
아까 여기서는 안 샜단 말이지? 이걸 감아보자, 그럼.
엄청 새! 엄청 새! 엄청 새!
<laughs> 왜 또 엄청 새?
저 위에서 엄청 새. 하얀 캡에서.
다시 간다.
어?
안 새?
안 새!
안 새?
어.
아예?
안 새. 그럼 비데를 연결 못 하는 거야?
비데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여보 비데 없으면 못 살잖아.
비데 버려.
<laughs> 비데 엉덩이 따뜻해서 좋긴 좋아.
그럼 엉덩이만 써. 물 쏘지 말고.
여보 괜찮겠어?
난 우리 집 이제 이거 비데, 이걸로 비데할 수 있잖아. 드디어 꿈을 이뤘습니다. 어쨌거나 좀 지켜보자. 우선. 당장은 안 새는 것 같긴 하거든?
내일 여기 바닥 물이 말라 있으면 안 새는 거야. 영상의 절반 이상은 <laughs> 여보 엉덩이야.
나 엉덩이만 나와. 네, 오늘은 다음 날이고요. 이제 결과를 확인하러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거의 한 24시간 정도 지난 상태고, 바닥을 보면 물기가 살짝 있기는 있어요. 그렇지만 원래 있었던 상태보다는 훨씬 물이 덜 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